영국 런던에서 체계적인 한식 요리 강습이 열렸습니다. 한식당을 운영하는 동포 경영주와 요리사들을 대상으로 펼쳐졌는데 런던에선 처음 있는 일이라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김수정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모국에서 찾아온 전통 음식 전문가에게 한식을 배우는 시간. 재료를 손질하고 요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참가자들의 표정이 진지합니다. 죽에서부터 구이, 무침, 전 등 여러 음식으로 응용될 수 있는 요리 방법이 모두 소개됐습니다. 직접 한식을 만들어 본 참가자들은 손님을 위한 마음까지 배웠습니다.
누구를 위한 배려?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알찬 내용이었고요. 그다음에 살아있는 교육인 것 같아요.
어떻게 또 배려해서 음식을 해야 되고 어떻게 또 이렇게 예쁘게 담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배우셨으니까 아마도 앞으로 더 어, 런던에 있는 한식당들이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번 교육에는 한식당 종사자 외에도 평소 한식에 관심이 많은 영국인들도 참가했습니다.
We always have the um, always go to Korean uh, restaurant uh, almost every week. So I thought I just better learn a few so I can cook one or two at home.
런던에서 전문 강사가 체계적으로 한식 교육을 펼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일주일 동안 요리 실습뿐 아니라 한식당 운영 방법 등을 가르친 이번 교육에는 모두 백여 명이 참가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경영 트렌드라든지 소비 트렌드라든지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아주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어, 현지에 있는 한식당 종사자들의 업그레이드 교육을 위해서 어, 저희들이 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교육은 영국에서 전통 한식을 확산시키는 좋은 밑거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런던에서 와이티엔 월드 김수정입니다.